Tonight 다시 눈 감으면 마주친 my story 먼저 내일이 눈앞이
아, 너무 좋다. 자, 어딜 넘어? 딱 멈춰.
뭐야 너희?
딱 멈춰.
우리 선 넘었다. 왜? 어쩔래?
우리 넘지 마!
너희가 뭔데 넘지 마라!
김더비! 너가 택해. 제니야 우리야.
김더비 설마 쟤네를 선택할 거야?
자! 저쪽이면 소리 질러! 역시! 자! 이쪽이면 소리 질러!
야야야야야! 야 이거 너무하잖아. 잠깐만.
너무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 우리
그러면 영훈아! 너에게 특별히 기회를 한번 줄게. 끼를 부려봐.
아니, 야 나 잡아봐. 야 김더비 그래도 나 아니냐?
아니, 이거 기회를 줄게.
이거 좀 그만 20개 있어봐.
미안, 졌어. 하지만 우리는 모두 김더비 너를 사랑한다!
Let's find out, go!
여러분, 오늘도 여기서 끝나기로 정했는데 왜 거기 가 계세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세요, 다들. 네? 여기서 끝내기로 저희 약속했으니까 내일은 여기서 끝내야 돼요.
너무 신나가지고.
내일도
아니 저기서 워터밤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왜요? 워터밤이야 여기. 물을 왜 이렇게 뿌려댔어요?
더우실까봐. 솔직히 덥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더우세요?
시원했어요.
안 더우시대요.
더운 사람 내가 물 뿌려줄게.
야, 그렇게 원하진 않나 보다.
왜냐면 또 이제 오늘 예쁘게 하고 왔는데 근데 금방 마를 거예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
자, 지금까지 저희가 어떤 곡들을 보여드렸죠?
진짜 많이 보여드렸죠.
와우. 너무 많이 보여드렸어요. 일단 처음에 Bad Luck.
우선은 그쵸.
Wow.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상연이 형 솔로.
상연 솔로.
그렇지, 상연이 형 솔로 했지. 맞아. 어땠어요, 여러분? 진짜 아주 멋있었죠.
상연이 형, 그 모자 던지는 거 그게 노하우가 있어요?
네. 어떤 거요?
모자 던질 때
모자 던지는 거 그냥 부메랑 던지듯이 던지면
그냥 막 던지면 돼요. 돌아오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돌아오게는 못해요. <laughs> 부메랑이 아니기 때문에.
괜히 물어봤네.
근데 상연이 형이 그 나날이 갈수록 모자를 조금 더 멀리 던지는 것 같아요.
네, 멀리 던지라고 제가 학습을 받았어요.
아, 그렇죠. 어제는 약간 좀 춤추는 그 빛이 있었는데 오늘은 저 멀리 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죠. 코멘트를 받아서 더 멀리 슝 던졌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제이콥.
솔로.
제이콥 솔로는 저 개인적으로 저희 엄청 시끄럽고 이렇게 다 하다가 갑자기 제이콥의 잔잔한 기타 퍼포먼스를 보여주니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정신없게 준비하느라 제가 딱 노래 시작했는데 인이어가 안 켜져 있는 거예요. 제가 인이어 없이 한 무대긴 한데
잘했어요, 진짜.
진짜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집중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최대한 멋있게
잘했어요.
제가 지켜봤는데 정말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다행이네요.
양심의 잘했어.
You did good, bro.
Bro.
양심의 노래가 나름 한마디 했어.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현재 씨 혹시 화났어요?
왜요?
여기 왜 이렇게 화나 있어요? 여기 아니, 궁금해서.
진짜.
아니 텐션이 지금 화났다고.
진짜 싫어.
진짜.
언제
여러분 현지 형 화났잖아 지금. 이 픽스 것 같아 지금 여기.
아니, 언제까지 이거 한 거야? 지루해 죽겠어.
한 번 더 잡아주세요 빨리.
방금 누구야? 영훈이 형이었다.
자, 아무튼 말씀 중에 죄송하고 자, 제이콥 다음에 또
그리고 또
네?
네?
뭐라고요? 네?
네?
무중이야?
스무디를 했죠?
무중력이요? 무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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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중력은 형 오프닝이었어요.
이미 했어요. 이미 했어요.
Breaking the 했어요. 맞아.
Breaking the.
여러분들이 맨날 저희 일본에서만 한다고 하니까 저희가 했습니다. 아, 근데 또 이제 Back All Black이라는 노래를 보여드렸는데 Back All Black!
어때요?
사실 저희가 오랜만에 영준쌤이랑 또 하게 됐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너무 멋있죠?
어려웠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또 Complete Me도 했고 그 다음에 Whiplash도 했고 그 다음에 줄리의 법칙도 했고
뭐 했죠?
그러고
많이 했어요.
이제 끝났나?
끝났죠?
아, 엄청 했어요 그냥.
나와서 얘기해요.
그게 아니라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돌출 돌출.
아, 그게
조금 뒤에 있어요.
자, 괜찮아. 좀 이따 갈 거야.
하나 여기서 여기 왔다고.
또 이쯤에서 저희가 미래에서 온 편지 컨텐츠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공개된 거 보신 분?
그저께.
그저께 본 사람이 많이 없긴 해요.
어우.
아, 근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회수가 조금 늘어났어요.
아, 확인하고 왔어?
그래도 여러분 더보이즈 컨텐츠 저희 열심히 찍는데 그래도 한 번씩은 봐주세요.
아니, 그냥 부탁 좋아, 형.
네.
부탁 좋아.
근데 요즘 더보이즈 컨텐츠 너무 재밌지 않아요?
맞아.
촬영하면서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희도 엄청 많이 웃거든요.
네, 진짜 열일 넘칩니다.
Shout out to 마케팅 팀.
네.
이게 저희 마케팅 팀께서 저희를 약간 좀 개그 욕심이 있나 봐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직 안 나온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뒤에도 우리 더비분들이 좋아하실 무대들이 많이 기다려 있으니까 아직 체력 좀 남으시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체력 이제 아낌없이 다 분출해 주시길 바라겠고, 그럼 이제 다음 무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네. 자,
가볼까요?
이 무대라 함은 정말 저희 역사적인 무대죠.
그쵸.
네.
더비는 모르죠?
아니 아니야, 모르는 체 있어. 모르는 소리도 있을 거니까.
모르는 척 해주세요.
자,
근데 이거 혹시 응원법을 아시려나 모르겠네.
아실 거예요.
혹시 만약에 이 노래가 나왔는데 이 노래 응원법을 아신다 하면 자신 있게 여러분 응원법 해주세요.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네.
그럼 만들어내세요 그냥 즉석으로.
소리 질러주세요.
아는 척해.
자, 여러분 소리 지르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